겨울바다 멋있어요.
잠시 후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올 때 라이브 찍고 지금은 그냥.
겨울바다. 올 때는 이 코스가 아니고 반대편이.
그니까, 그니까.
라이브는
음, 오는 길에 찍어 라이브. 아, 바다가 시커매? 색깔. 검푸른. 어떨 땐 되게 옥빛인데 상황에 따라 틀리더라.
하늘 색깔에 따라 달라져.
음.
그렇지 뭐.
음, 음, 음. 아, 정말 바다.
다음에 이제 자, 잘 되면 여러 개 하지 뭐 색깔대로.
음. 그치, 그러니까.
지금은 지금은 이게 저렴하고 근데 아래 하단부가 좋아 보여.
어차피 있어야 돼. 음. 그치. 그러니까 괜찮더라고.
하단.